여기 여러분들이 재단과 또는 이사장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어떤 좀 뭐 약간의 불만 또는 약간의 기대에서 벗어난 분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이사장으로서는 그런 그 간격을 가능하면 줄이려고 애쓰는 사람이라는 정도는 이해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했습니다.
자, 그럼
제가 한 말씀만 드릴게요.
핵심적인 얘기만 하고 끝냅시다.
우리 심규선 이사장이 마음대로 만든 거 아니다. 왜냐하면 일제강제동원 피해자 지원재단이기 때문에 정부에서 우리 지원재단에다가 이 법안을 한번 만드시오 해가지고 심규선 이사장 그리고 외부의 변호사 교수들 5분, 또 우리 김희성 회장님, 양손님 회장님, 저하고 7분이 참석, 8분이 준비위원, 자문위원 구성이 돼가지고 이 법안을 만든 겁니다. 그렇게 하시고 심규선 이사장이 단독으로 만든 거 아닙니다. 예, 그렇게 하시고 아까도 우리 서강석 회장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지금 오늘 목적이 뭡니까? 저도 그걸 의문갑니다. 오늘 모임 목적은 우리 지금 우리 일제강제동원 피해자 특별법을 어떻게 빨리 통과시키느냐. 그래서 거기에 통과시키기 위한 준비위원 오늘 구성단을 선출을 그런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 텔레비 내용을 보면은 완전히 딴 하고 있어요. 응?
예, 알겠습니다. 우리 무슨 뜻인지 알겠어요. 우리 전재준 회장님 한 말씀 좀 해주세요.
그냥 오셨어요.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씀하지도 않는데 그래.
제가 꼬다는 보리자루가 아닌가 해서 한 말씀 드리겠는데요. 한 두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감사드립니다. 오늘 목적이 뭐냐고 하시는데 분명한 것은 지금까지 60년 이후, 65년 이후로 통합을 못했습니다. 그리고 아까 어느 분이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너 잘났네, 나 잘났네. 그러다가 이 시간까지 왔어요. 그런데 제가 여기서 모르는 게 아니고요. 그럼 도대체 누가 이 짓을 했느냐 이건데 그런 말도 나왔죠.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는 것은 만약에 오늘 이 자리 회의 이 자체가 전재진이가 사실 어른들하고 논의를 했어요. 그랬더니 하자 하자 이렇게 왔는데 만약에 제가 오늘 나쁜 짓이라고 하면은 저 이거 하시고 아, 너 착하구나. 그래 앞으로 좀 잘 좀 일 좀 해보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대통합이 된 걸로 이게 선언은 안 했지만 통합이 된 걸로 저는 생각을 하고요. 예, 운영위원회는 바로 뭐냐면 금방 그럼 도대체 이 특별법을 어떻게 할 것인가 그 방법론이 나오겠죠. 그러면은 또 그럼 피해자는 어떻게 규정할 것인가? 그렇죠? 그럼 우리가 얼마씩 받으면 되겠는가? 도대체 여기 금방 보니까 위로금이라는 말이 있어요. 이건 위로금이 아닙니다. 우리는 어디까지나 배상금이죠. 그래서 이러한 그 실무를 심의하여 집행할 수 있도록 그러한 일들을 위임해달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럼 왜 그럼 이런 말씀 드리냐면은 지금 저는 광주 저기 바닷가 서산 안면도 이런 데서 먼 데서 오셨어요. 부산 이런 데서. 그런데 이렇게 안 오셔도 그런데 만약에 박종 회장님, 이사님 굉장히 먼 데서 왔는데 운영위원일 경우에는 할 수 없이 오셔야 되잖아요. 예? 이러한 그 절차적 정당성 때문에 운영위원회를 그 요구를 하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오늘 대통합은 됐고, 그 다음에 운영위원회는 안 된다 할지라도 다음번에 운영위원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웬만하면 상대방을 관용, 그렇죠? 포용, 그리고 사랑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일이 잘 될 걸로 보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아까 그런 얘기가 나와요. 너 뭐 누구냐, 누가 피해자냐 이렇게 하는데 저는 아까 783만 명이 강제 동원됐는데 왜 그러면 21만 명이 안 되느냐. 지난번 지원위원회가 여기 재단으로 바뀌기 이전에 지원위원회에서 피해자 심사 기준이 약해서 그래요. 국민을 그냥 피해자를 완전히 무시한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심사 기준을 어떻게 할 것인가, 어떻게 강화할 것인가, 이러한 것들이 운영위원회 앞으로 되겠고요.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금방 아까 수익사업이라고 그랬는데요. 저희는 재단법인을 설립하려고 어느 분이 진짜 독기가 여기 나오셨어요. 황동사님 잠깐 일어나주세요. 저희 재단이 돈이 없다고 빨리 같이 돈 벌어서 돈 좀 쓰세요라고 했어요. 황동기 대표님 저희 재단에 아까 여기 겸손하게도 10억이라고 했는데 몇십억 상당이에요. 이것을 이제 그 법인으로 이렇게 하는 그런 그 과정이죠. 여기 하나 있고요. 여기 수익사업 하나 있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책을 우리는 출판했습니다. 그래서 아까 도서출판 벌써 가신 것 같아요. 정기국. 여기서 이 전체의 홍보 미디어국을 운영하기로 했고, 거기서 컴퓨터를 어떻게 하는 그 수익사업이 또 있대요. 정말 뭐 수익사업 쓰고 하니까 뭐 치사하게 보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있어요. 영화를 영화감독 왔다 갔어요. 영화를 제작할 겁니다. 그러면 전재진이가 또 영화사에서 돈 벌면 다 제 건가요? 아니에요. 저는 분명히 며칠 전에도 얘기를 했어요. 정말로 강원도 평창군 용평면 도사리에서 돈을 벌고 이런 수익사업 하면은 정말 어떤 사람은 자기 손에 주머니에 넣는 거 저는 이해를 해요. 왜? 지금까지 돈 한 푼도 못 받고 억울하게 이렇게 당했으니까. 그러나 전재진이는 한 푼도 넣지 않고 이 사업에, 이 일에 정말로 민족 사업에 쓸 것으로 제가 천명을 한 바 있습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 오늘 목적이 뭡니까?
예, 수고하셨습니다. 자, 마무리할게요.
목적이 우리가 여기에 운영위원을 뽑아서 앞으로 우리 특별법, 우리 일제강제동원 그 보상특별법, 배상특별법을 우리가 빨리 통과시키기 위해서 운영위원이 필요하다 해가지고 오늘 운영위원 그 선출한 것이 첫째 목적 아닙니까? 근데 그 목적이 예, 대통합이 됐습니까 오늘?
그러니까 아니 대통합을 했으니까요. 대통합을 했으니까 전국적으로 모이기가 어려우니까 운영위원회를 구성했으면 좋겠다고 아까 동의 요청을 했는데, 아, 오늘은 좀 아까 의견이 몇 분이 하셨어요.
예. 그러니까요. 예.
오늘은 너무 빠르다. 그러니 다음번에 운영위원회를 구성하는 게 좋겠다. 그래서 다음번으로 넘기는 거예요.
아, 전재재 회장님, 왜냐하면은 이제 그 처음 오시는가도 모르겠는데 제가 몇 차례 이게 참석을 했습니다. 예, 통합이 해서 지금 역시 오신 분들만 계속 오시지 얘는 안 옵니다.
예.
그래서 먼저 위원회가 구성되고 운영위원이 구성되고 나머지 분들 아까 저기 누구냐 뭐 김종대, 양순희 이분들한테 우리가 토킹을 해서 우리가 이번에 이렇게 의원이 운영이 구성됐으니까 같이 좀 나갑시다.
예.
자, 저기
합시다.
아까 일단 결정됐기
뭐야.
조건이
때문에.
자, 한문수 회장님.
그렇지. 지금도 다음에 모여서 또 오자? 안 모여요.
자, 한문수 회장님.
예.
한문수 회장님 이렇게 하시자고요. 저기 어차피 오늘 그 프레젠테이션을 우리가 봤으니까 이게 한편으로 보면 또 좋은 안이 될 수도 있어요.
예, 지금 이제
그러니까 대신 우리가 모든 것을 호사다마라고 오늘 그 몇 분들이 또 여기서 보다는 아는 분들과 통합해서 전체적으로 위원회를 구성하자 이렇게 나가니까 지금 이사장님 오늘 얘기 들은 걸 봐도 특별법도 올해 한 12월 달이나 가나 지금 발의 하나만 할 정도입니다. 어? 그리고 내년으로 넘어가게 되면 시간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그런 것들은 이제 우리가 오늘 당장 여기서 뭐 저거 안 해도 이제 우리가 충분히 이제 그 어떤 그 소통을 하면서 또 모임을 할 수 있으니까 오늘 요 정도로 하고,
아, 그러면은 지금 이제 우리가 뭐 행사 같은 건 지금 계획이 없습니까?
아니 잠깐 있어보세요.
행사 같은 거.
이게 다음 얘기를 내가 해야 되니까.
있죠. 왜 없겠어요. 아, 저는 내가 좀 한마디 좀 내가 좀 안타까워요.
중요한 거 행사 같은 건 중요한데 그런 관계에서는 그런 부분에서는 일체 말을 않고, 예, 오신 분들 개인 거저 것이거나 그게 힘들게 만듭니까 그렇게.
지금 안타깝다니까요. 유대지 씨 어디 갔어? 유대지.
바빠서 갔나 보네.
갔나 보네.
저게 말씀하신 대로 다 모여서 결정하기 어려우니까 우리 위원을 만들어서 결정하는 것도 방법은
아, 좀 조용히 하고 좀. 지금요.
그러나 이제 일부 하고
방법인데 오늘은 일정하다 뿐이지 이 구성이 돼야 되는 하나의 운영을 할 수 있는 그 기반에 될 수 있는 운영위원이 돼야 되는 건 사실입니다.
네.
그래서 그거는 언제든지 만들어져서 그게 쉽게 이루어져야지 회의라는 거는 전부가 모여서 총회를 하는 건 아니고는
뭐 안 돼. 그래서 오신 분 주라도 일부라도
다 모이기가 어렵습니다.
네, 자, 말씀해 보세요.
선출하자 그 말이에요.
내가 여러분들에게 간곡하게 좀 부탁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문제를 해결하는데 국회에서 법을 만든다는 걸 여러분들이 최고인 줄 알지만 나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법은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 정부 입법이 있고 국회 입법이 있습니다. 우리 문제는 정부 입법으로 나갔어야 돼요. 근데 그러지 못했던 것은 오늘 여러분들 이 자리에서도 지금 감지가 되고 있어요. 서로 얼굴이 생소하다고 해서 그러는지는 모르지만은 같은 피해자로서 서로 감싸 안으려고 하는 것이 없어요. 우리 피해자들 그것이 장점입니다. 너는 안 돼. 내려야 돼. 이 내려야 된다는 사람들이 우리 일제 피해자들에게는 엄청 많아요. 좀 나를 한 단계 낮추고 한 덩어리가 됐으면 이거 정부 입법으로 나갔습니다. 정부 입법.
벌써 박수.
정부 입법을 해야만이 우리 문제가 완전하게 풀리는데 국회 입법으로 가게 되면은 산 넘어 산이에요.
벌써.
그래서 지금이라도 나는 우리 피해자들에게 당부하고 싶습니다. 어찌됐건 피해자라면은 생환유족이 됐건 사망유족이 됐건 한 덩어리가 돼야 됩니다. 한 덩어리가 돼서 한테 뭉쳐서 나가면은 우리 문제는 해결됩니다. 나는 그래서 평상시에 이 얘기할 때 꿀벌의 세계 이 얘기를 많이 합니다. 벌들처럼 한 덩어리가 뭉쳐지면은 못할 일이 없어요. 우리 피해자 한두 명입니까? 못할 일이 없어요. 정부를 들었다 놨다 하는 힘을 가져버리면 우리 문제는 하루아침에 해결될 수 있습니다. 제발 서로 간에 반목을 갖지 말고 한 피해자들이니까 한 식구로 생각을 하고 서로 감싸고 한 덩어리가 되어 나갑시다. 이상입니다.
예, 자, 시간이 지금 4시 반 됐습니다. 거의 이제 마무리 단계에 왔기 때문에.
사장님, 사장님, 죄송합니다만 한 가지만 우리 회장님한테 여쭤보고 싶은 말이 한 말이 있어서 저기 사단 등록을 하게 되면은 그 지원책이 이쪽으로 들어갑니까?
네. 알겠습니다. 네?
우리가 사단 법인을 내면은 요 지원청으로 들어오느냐고 그 명단이.
저보고 하시는 말씀, 그건 별개입니다.
예. 별거예요? 그러면 안 들어오는 거예요?
이 재단하고 별개입니다.
예. 그러면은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아까 세 분이 계신다고 했는데 그 법안을 만들 그 자문의원을 하셨다고 했거든요. 근데 저희들도 사실은 이쪽에 앉아 계신 분들도 거기에 대해서 사실 골머리를 앓고 있었어요. 근데 아마 재단에서는 아마 어르신들한테 다 연락을 했을 겁니다. 그죠?
자문 해달라고?
아니요, 연락 못 받았어요.
아니 여기 계시는 분들한테는 연락이 왔을 거라 이 말입니다.
어디요?
못 받았어요.
어디에?
여기 재단에 자문할 때 특별법 자문해달라고 연락이 오셨나 이 말입니다.
예.
왔느냐 이겁니다. 안 왔습니까?
예, 안 왔어요. 아무도 안 왔어요.
그러면 어떻게 자문위원을 하셨어요?
아니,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별개잖아요.
예.
아니, 연락 온 거 아니에요.
재단에서 특별 법안을 만들기 위한 자문위원을 구성할 때 학계, 정계, 언론계, 피해자 단체 이렇게 했는데 피해자 단체의 그 자문위원으로서는 이 재단에서 그간에 오래 활동했던 사람들 중에서 재단에서 선정을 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양순임 회장하고 저하고 또 이 한문수 이사님은 이제 재단의 이사니까 이렇게 해서 세 사람을 재단에서 선정해서 했던 것이지 뭐 그냥 뭐 누가 뭐 어쩌고 해서
아니 그게 아니라
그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자, 무슨 뜻인지 알겠어요.
제가 알고 싶은 것은 저희들도 한 단체가 한 8개, 9개 단체가 한때로 뭉쳐져 있었거든요.
예.
아마 혹시 정덕환이라고 혹시 아십니까?
예.
그 권리에 뭉쳐져 있었습니다.
예.
근데 그쪽으로는 사실 재단하고는 연락이 안 됐는지 그런 이야기가 없었거든요. 제가 알기로.
예.
예.
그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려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데 아까도 뭐 이사장이 그 연락을 해서 이렇게 하셨다고 하는 것 같은 내가 느낌을 들어가지고 그래서 한번 물어보는 거예요. 왜 이쪽은 연락을 안 했는가? 예?
아니 여기 그거는요.
<laughs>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 재단 안에 특별위원, 자문위원, 임원으로 구성되어 있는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저기 그분들은 이분도 들어가 있고 여기 있는 분도 몇 분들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 모임을 얘기하시는 거니까 우리 그 저건 그 재단 소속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니 제가 그걸 몰라서 지금 좀 의문이 가서 한번 여쭤보는 거고요.
예. 자, 예. 자, 그러면은 자, 잠깐요.
식사하고 멀리 가셔서.
자, 예. 그래서 자, 결론을 내릴게요.
이제 웬만하고 폐업이다.
자, 회의 중입니다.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예. 자, 오늘 어쨌든 장시간 우리가 난상 토론처럼 우리가 했지만은 상당히 실속이 있어요. 실속이 있고 이제 우리 전재진 회장님이나 우리 저 뭐야 그 이사장님하고 오늘 그 프레젠트 잘 받고 또 이제 그 비전적인 거에 대해서 공감하고요.
이태근이.
그러나 요것을 어떤 모양으로 그릇으로 만들어 가느냐 하는 것은 또 하나의 방식이 있어야 돼요. 무조건 밀어 제낀다고 이게 되는 게 아니니까 운영의 미를 잘 살려야 돼요. 그러니까 그것은 우리가 추가로 좀 의논하는 걸 오늘 결정을 내리고 위원회라든지 이런 걸 이제 결정 내리는 걸로 하고 요걸로서 이제 한 가지만 하고 이제 다음번 그 저기는 한 번 더 이런 자리를 기회를 만드는 걸로 이렇게 해서 이제 진행하는 걸로 이렇게 하고요. 또 마지막 내 시간을 가질게요. 요거 제가 이게 나눠드리는 건 오늘 설명할 시간이 없으니까 우리가 이제 입법 발의를 하고 이 저기를 하고 이 자리에 나와서 열심히 우리가 활동을 하고 하려면은 우리가 전문가가 돼야 돼요. 우리가 이 뭐 교수고 뭐고 뭐 역사하고 뭐고 이런 사람보다도 더 오늘 프레젠테이션보다도 더 역사적인 우리 전문 지식을 쌓아야 되니까 정부가 이번에 그 저 재판부에서 지난 8월 달에 그 판결문을 제가 복사해 드린 거는 오늘 이 프레젠테이션에 있는 게 다 나와 있어요. 근데 상충되는 부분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공부해야 될 부분. 이것을 무시하고 우리 여기 프레젠테이션 나오는 것만 가지고 주장해서는 답이 없어. 그럼 재판부는 왜 이런 판단? 청구권이 우리는 일본에 살아있기 때문에 저 한일 청구권 자금은 사실 피해자들의 명목상 이 저기 뭐야 기록이 없기 때문에 정확하게 피해자들 돈이라고 볼 수 없다. 이런 것 이 재판부가 이게 써놓은 거거든요. 그럼 재판부라는 데는 우리 국가기관 중에서 제일 위에 모든 법리를 판단하는 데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이것은 우리 법 만드는 데도 지장이 가고 앞으로 우리 보상받는 데도 지장이 가요. 그래서 이것을 충분히 여러분들이 갖고 가셔가지고 한번 저 습득을 해보시면은 오늘 프레젠테이션하고 요거하고 어떻게 상충되는지 아셔야 돼요. 뭐 우리 김민석 회장님 얘기처럼 우리 피값 뭐 저희 값 하지만은 재판부는 그렇게 판단을 안 하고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짝사랑해도 재판부가 판단 안 한다면 사회적으로 문제가 있는 거거든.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공부를 해야 돼요. 우리가 전문성 있게.
아니
그래서 이걸 제가 나눠드린 거고, 요거는
죽은 사람 증거품 가져오라는 재판부인데.
예, 그렇죠. 그러니까 요거는 이번에 저 국회에서 발의한 저 우키시마 이것도 뭐 보상 뭐 이런 거는 하나의 뭐 형식적인 것이고, 이건 뭐 진상조사하자는 법이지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우키시마도 이제 첫 출발을 하는 법안일 뿐이지 이게 우리 전체에 미치는 어떤 저기는 아니까 요걸 또 자세히 읽어보시고 우리가 다 알아야 돼요. 공부를 해야 돼요, 우리가. 그러니까 오늘 시간 관계상 요거는 이제 마무리하는 걸 하고.
예, 또 예, 그에 대해서 내가 반론 한마디만 잠깐 할게.
아, 이제 이 정도만 해요. 아이, 참.
아니, 좀 공부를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이 알으셔야 돼요. 지금 재판부에서 이렇게 한 것이 피해자의 돈이라는 것이 애매하다는 것은 우리 변호사가 그건 잘못한 거예요.
작년 3월 1일
왜 그러느냐 하면요. 이 청구권 자금에 보상금으로 쓸 수 없는 것은 뭐냐면은 우리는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좀 조용히 좀 하세요.
이게 지금 명봉이
조용히 좀 하세요.
그렇게 그랬어.
조용히 좀 하세요. 내가 지금 발언하고 있습니다. 조용히 좀 하세요.
보상금이라고 청구권 자금에다가 넣을 수 없는 것은 뭐냐면은 전승국에 들어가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나라가 없었기 때문에 전승국으로 들어가지 못해요. 다른 나라는 전승국이기 때문에 전부 피해자 보상금으로 나갔어요. 그러나 우리는 전승국이 아니기 때문에 무상자금이라는 명목으로 줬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내가 얘기한 것은 박정희 대통령이 민족적 해체라는 것은 피의 대가라는 것은 분명하다라는 것을 사실을 재판부가 알아야 되는데 그것을 인지하지 못해서 나는 그런 결과가 왔다고 봅니다.
자, 어쨌든 우리나라 사법부가 이런 판단을 하고 있다는 것은 중요하니까 여러분들이 숙지할 필요가 있다니까.
그걸 아셔야 돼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예, 알았습니다.
예, 자, 이제 마지막으로
김인성 1초만 할게요. 저 김인성 대표님 그동안에 엄청난 일을 하시고 수고하신 것에 대해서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저는 유족회 충남 이사장 정상복입니다. 혹시 김종대 전 회장님이라든지 양수인 회장이라든지 그런 분한테도 오늘 행사에 대해서 연락이 갔나요?
예, 연락
예, 다 했어요.
아, 우리 회장님.
예, 다 하고 있어요. 예. 이제 소통을 다 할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마무리 제가 짓는 것은 아까 프레젠테이션에서 사업 부분에 대해서는 민감하니까 저기 뭐야 기존 지금 여기에 모이던 단체장님들하고 다 제가 소통해서 이거에 대해서 의견을 다 물어볼 거예요, 제가. 어? 물어보고 나서 다시 저기 뭐야 그 논의를 할 테니까 왜냐 우리가 여기서 저기 했다가 말썽이 엄청납니다. 그걸 제가 사회를 지금까지 봐왔기 때문에 내가 내 감으로 느껴서 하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파토나 버려요, 모든 것들. 그러니까 하나하나 우리가 정리해 나갈 필요가 있으니까 그 정도로 오늘 이해를 하시고 이 정도도 오늘 굉장히 좋은 성과의 회의를 마쳤다 우리가 기분 좋게 박수치고 마무리하는 걸로 좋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회의를 마무리할게요. 마지막 뭐 하실 말씀 있으면 하시고.
한 말씀만 드리려고 합니다. 앞으로 우리 기자회견 할
아니 준비 다 할 거예요. 예.
아니 그러니까 그런데 이분들한테 그런 것도 얘기를 해주시고.
예. 아니 그러니까 다 준비할 거라니까.
우리가 국회 앞에서든가 해서 청와대 앞에서 우리가 대집회를 기자회견을 한번 해야 된다.
예. 네.
예? 그래가지고 대충 날짜도 잡고 뭐 12월 달에 언제 대충 날짜를 잡고
변수를 만날 수 없이 여기서 시간이 있으니까.
아니, 우리가 계획은 저의 개인적인 생각은 어쨌든 법안이 발의돼야 사회적인 이슈를 가지면서 우리가 마이크를 잡고 모여도 언론 플레이가 되니까
몇 장이나
모임을 한번 더 갖는 거래. 모임을 한번 더 갖는 거래.
되기 전에 우리가 서명을 받아야 되니까 서명을 많이 받아야 되잖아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좀 시간이 없어. 지금 지방인들 가야 되잖아요.
예, 오랜 시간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대통합이라는 목표는 분명히 달성이 된 것 같고요. 물론 이제 대통합을 했으니 앞으로 운영을 어떻게 할 것이냐 하는 방법만 남은 것 같습니다. 오늘 당장 이제 운영위가 일을 할 수 있는 구성원이 아직 준비가 안 된다면은 좀 더 고민을 해서 구성원이 마련이 되면은 준비가 되면은 그때 운영위가 다음 회의가 진행되는 걸로 이렇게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계속 뭐 말씀드리는 건데 우리 강제징용 피해에 대한 거는 피해자가 그렇게 우리가 국한되어 있는 건 아닙니다. 포괄성을 갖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모두가 지금 현재는 다 피해자입니다. 우리 선진들이 피해를 받는데 그 선진들로 인해서 우리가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럼 우리도 그때 그 시기에 선진들이 배고라서 그 유전자를 못 받았으니까 우리도 거기에 대한 해당 사항이 피해가 있는 거 아닙니까? 간접적으로 본다면은 전 국민이 피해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민의할 거 없고 지금 현재 우리 피해 부분에 대한 보상을 받는 방법은 누차 말씀드리다시피 민의할 거 없습니다. 누구나 똑같은 생각을 갖고 법안이 잘 마련이 돼서 우리 선조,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생존해 계시는 분들 살아생전에 그 통화는 우리가 풀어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마무리는 잘 진행이 된 것 같고요. 오늘 우리 최용상 회장님 사회 보시느라 고생하셨고, 우리 오늘 제가 다시 오늘 느낀 게 우리 김인성 회장님 제가 정말 오늘 그 옥을 하나 캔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생하셨고요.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요걸로 마무리하고 지하 1층에 가면은 식사 준비 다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식사하면서 거기서 좌담회를 갖는 걸로 하시죠. 자, 이상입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
지하 1층으로 오세요, 그냥.
지하 1층에 가면 우글우글 하는 데만 찾아와.